안녕하세요. 월드의 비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 산 젖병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별이가 안고 있는 이 젖병이고요. 디자인이 되게 예쁘죠? 스와비넥스 거라서 스와비넥스 건 디자인이 되게 예쁘잖아요. 그래서 예뻐요. <laughs> 요만큼의 뽁뽁이로, 네, 아이고. 요만큼의 뽁뽁이로 싸서 보내주셨고요. 이제 이거는 겉에 싸져 있었던 거고, 이거는 안쪽에 싸져 있었던 건데, 겉에 한번 이거 안에 넣어져 있었거든요. 젖병이. 그래서, 아이고, 어떻게 찌그러졌어. 요 안에 젖병이 있었어요. 그래서 여기 젖병이 있고, 그 다음에 뽁뽁이로 감싸진 젖병이 이 안에 있고, 이게 또 뽁뽁이로 한 번 더 감싸져 있었어요. 그래서 정말 정말 안전한 안전 배송 해주셨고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이렇게 유리로 된 거라서 더 살살 해주신 것 같아요. 아, 더 세게는 아니고 더 꼼꼼하게 포장해주신 것 같아요. 되게 젖병 문양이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도일리 페이퍼 같다고 해야 되나? 너무너무 예쁘네요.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. 되게 예쁘죠? 스와비넥스 거라서 이거 이렇게 한 손으로도 열 수 있어요. 이렇게 했으면 열 수 있는데 좀, 네, 이렇게. 요거 스와비넥스 거는 좀 젖꼭지가 신기하죠? 진짜 신기하죠, 되게. 네, 되게 이쁜 젖병 잘 받았습니다. 그러면 이상 후기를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신기한 디자인, 예쁜 디자인에다가 한 110ml라고 돼 있는데 한 20ml는 더 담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네요. 이렇게 잘 열리고 여기 이렇게 신기한 젖꼭지 모양에다가 말랑말랑한 재질이고요. 유리 재질이에요. 신생아용이라서 딱 별이 사이즈예요. 그리고 뚜껑도 잘 있고요. 됐다. 이렇게 해서 한번 후기를 맞춰보도록 할게요. 별이고요. 별둥이입니다. 그럼 맞춰보도록 할게요. 빠빠이.